안녕하십니까. 신촌 와이비엠 이기토 토익 유리 강사입니다. ETS 토익 단기 공략 육백오십, 저와 함께 엘씨를 같이 공부를 해보실 건데요. 이 짧은 시간 동안 핵심적인 내용만 쏙쏙 담아서 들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교재와 함께 이 강의 잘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오늘은 일 강 같이 보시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파트 일부터 해보시도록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하세요. 저는 엘씨가 안 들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저한테 그냥 냅, 냅다 프랑스어를 들려주면은요, 저도 못 알아듣거든요. 왜냐하면은 내 머릿속에 그 단어, 그 문장, 그 소리가 있어야 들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에 나오는 음원 자주 들어주시면서 단어도 외워주시고 그리고 문장도 공부를 해보시면서 우리가 그 엘씨에 대한 소리를 머릿속에 쌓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풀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접근해 나가는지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방금 했던 얘기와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자, 음원을 듣기 전 사진을 파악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내가 그냥 다 듣고 그 뒷꽃무늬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듣기 전부터 생각을 하자라는 거예요. 어떤 단어가 나올 수 있을지, 어떤 문장이 나올 수가 있을지를 내가 먼저 선수치고 갈 수 있다면은 그걸 캐치하기 여러분들이 훨씬 더 수월해지시겠죠. 그래서 사진을 보면서 음원을 듣기 전부터 내가 먼저 앞서갈 수 있어야 된다. 어떤 단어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어떤 문장의 구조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하고 가시면은 훨씬 더 이 문제에 대해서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 사람 사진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의 눈, 손, 복장, 동작 이 순서대로 우리가 스캔해 가면서 어떤 단어가 나올 수 있을까를 뽑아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눈, 눈은 뜨고 있으면 보는 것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눈 보고 있어요. looking at. 그리고 손, 지금 뭔가를 잡고 있어요. 그러면 holding 이런 동사가 나올 수 있겠다. 그리고 동작에 지금 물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watering, 그리고 서 있어요. standing 요러한 애들이 나올 수가 있겠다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눈에 띄는 사물이 있다면 그 사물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nt, 어, 식물이 보이고요. pot, 그리고 화분 보이고요. computer, chair, 뭐 요런 애들은 간단하고요. 그래서 요렇게 내가 뽑아낼 수 있는 단어들이 점점 많아질수록 여러분들이 캐치할 수 있는 단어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반드시 정리하고 외우고 소리 공부를 해주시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내가 사진을 파악해 놨다면은 우리 음원을 들으시면서 오답을 제거해 가실 건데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오답을 제거할 거예요. 그리고 오답을 제거할 때도 내가 이걸 다 듣고 다 해석하는 느낌이 아니라 이 문장에서 사진과 맞지 않는 포인트를 잡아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A man is watering a plant. 어, 우리 아까 plant도 생각했고 watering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딱 들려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요 문항을 캐치하기가 더 수월해진다라는 거죠. 자, B번 가보도록 할게요. A man is sliding a chair under a desk. 어, 여기에서 sliding chair이라고 한다면 의자를 이 슬라이딩 시키고 있는 거니까, 의자를 미끄러뜨리고 있는 거니까 의자에 적어도 가까이 있어야겠죠. 여기서 바로 아, 지금 미끄러뜨리고 있는 장면 없으니까 슬라이딩에서 바로 오답 제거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C번 A man is using a computer. 어, 컴퓨터 사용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바로 using a computer 하자마자 오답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 D번에 A man is drawing curtains. 지금 커튼 가만히 냅두고 있거든요. 지금 커튼 치고 있는 장면이 없기 때문에 drawing 때문에 오답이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진과 맞지 않는 오답되는 한 포인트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닌 거를 제거해 가면서 정답은 A번이 정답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정답 찾는 것이 아니라 오답을 제거해 갈 건데 오답을 제거할 때도 사진과 맞지 않은 한 포인트 잡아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유닛 일의 인물 중심 사진, 그러니까 사람 사진을 중심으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답이 될 만한 단어들 미리미리 숙지를 해주세요 라고 했었죠. 저희 교재 삼십 페이지에서 삼십삼 페이지에 단어들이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모르는 단어 없도록 여러분들이 그 단어 먼저 좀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의 눈, 손, 복장, 동작을 보면서 어떤 단어가 나올 수 있을까 우리가 뽑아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눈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 looking at, 보고 있고 examining, facing 요런 애들 다 눈으로 보고 있고 마주 향하고 있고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손 같은 경우에는 뭐 잡고 있다, holding 또는 가리키다, pointing 요런 애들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복장에서는 요 두 가지만 구분을 해주세요. 이미 착용한 상태라면 wearing을 써주고 한창 막 입고 있는 중이라면 putting on, trying on을 써준다. 그 다음에 동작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사람이 다양한 동작을 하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공부를 해주셔야 되겠지만 어, 몇 개만 볼게요. Crouching down, 쪼그려 앉다 라든지 아니면 climbing, 오르다, mopping, 대걸레로 닦다 요러한 동작이 나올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 또 적용을 하면서 이 샘플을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이 정답되는 표현 한번 보도록 할게요. A man is crouching down near some plant. 그러니까 이 정답되는 문장은요, 오답이 되는 포인트가 없어요. 자, 남자 있죠. Crouching down, 쪼그려 앉아 있고 plant, 식물도 보입니다. 근데 지금 오답이 되는 문장 보도록 할게요. 제가 오답되는 한 포인트 잡자라고 했었죠. A man is digging 하면서 파고 있는 장면 보이지 않으니까 is digging에서 오답으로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정답되는 포인트 볼게요. A man is wearing a hat 이라고 하면서 이 모자, 이 착용한 상태죠. 여기에서 putting on a hat 하면은 오답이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putting on, trying on 같은 경우는 막 지금 착용하고 있는 장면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얘네들을 이렇게 착용하고 있는 그 순간을 딱 포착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 putting on, trying on 웬만하면은 오답되는 포인트 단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유형 연습을 같이 풀어보시면서 문제에 적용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사진을 보며 정답의 가능성이 있는 단어들부터 뽑아내 보자입니다. 눈, 손, 복장, 동작의 순으로 눈, looking at, examining 요런 애들 나올 수 있겠고 손 잡고 있고요, holding. 그리고 복장에 뭐가 딱 보이냐면요. 이 복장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입고 있어야 할 셔츠, 바지 이런 포인트에서 나오지 않고요. 있으나 없으나 한 안경, 모자, 뭐 장갑 요런 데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안경 딱 보이거든요. 여기에서 wearing 골라야 돼요? putting on 골라야 돼요? 이미 착용한 상태이기 때문에 wearing이 나오는 것이 맞겠죠. 그 다음에 동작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꿇다 kneeling 또는 쪼그려 앉다 crouching 이러한 단어들이 나올 수가 있겠네 생각을 하시고, 근데 사람 사진이라고 해서 무조건 사람 얘기만 나오는 것은 아니죠. 주변의 사물도 여러분들 슬쩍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upplies 또는 여기 매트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것들이 지금 흐트러져 있고 퍼뜨려져 있다. 그래서 scatter, spread out 요런 애들이 나올 수도 있겠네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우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A, B, C, D 들어보시면서 풀어보실 건데 자, 여러분들이 이미 문제를 풀어오신 상태에서 저랑 함께 맞춰보면서 오답의 포인트를 어떻게 잡는지 여러분들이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들어보도록 할게요.
Number one. A.
He's installing lamps on a wall.
쭉 보시면 installing, 설치하고 있는 장면인가요? 그리고 램프가 보이나요? 이 없는 얘기 하면은 사진에 없는 단어 나오면은 오답이다. 요걸 좀 알아두세요. B,
B.
He's kneeling to set up work supplies.
kneeling, set up work supplies. 오, 지금 틀린 단어 안 들리거든요. 그러면 어, B번이 정답이 아닐까?
C.
He's cleaning a paintbrush in a sink.
Cleaning. 지금 씻고 있는 장면 없고
D.
He's covering some windows with paper.
끝까지 들을 필요도 없죠. Covering, 덮고 있는 장면이 없기에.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사진과 맞지 않은 오답되는 단어들을 캐치하면서 정답을 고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계속 다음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두 사람이 있는, 여러 사람이 있는 사진을 같이 보실 건데요. 이 공통 동작과 개별 동작을 나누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앉아 있어요. Sitting 이 정도. 그리고 눈 같은 경우에 여자분은 이 신문을 읽고 있죠. 그래서 looking at, examining, focusing 이런 애들 나올 수 있겠고, 그리고 손, 여자는 신문 holding 하고 있고 남자는 컵 holding 하고 있고 둘 다 뭔가 들고 있어요. 그리고 남자가 지금 이 컵에 있는 뭔가를 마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홀짝거리다, sipping 이런 단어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A, B, C, D 들어보시면서 오답되는 포인트 같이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two. A.
The woman is folding a newspaper in half.
오, 여기서 folding, 접고 있는 장면 없지요. 바로 오답이라는 거예요.
B.
The woman is reading a sign on the wall.
어, woman is reading 까지는 괜찮죠. 근데 sign, 표지판 보이지 않죠. 사진 속에서 없는 단어 얘기하면 오답이다. C,
C.
The man is raising a cup to his mouth.
man raising cup his mouth. 오답되는 단어 없죠. 정답 C번이 정답이 되지 않을까요? D번.
D.
The man is leaning on a counter.
Leaning on a counter, leaning on 어디 기대어 있지 않죠. 그래서 정답은 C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어들도 정리를 해놨으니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걸 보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유형 연습 풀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닛 이 사물, 배경 중심 사진을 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기본적으로 없는 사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사람이 없는 사진에서 오답이 되는 포인트 두 가지 먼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가실게요. 일단 첫 번째, 사람, 명사 나오면 오답이다. 그러면 당연한 얘기죠. 사진에 사람이 없는데 거기에서 people, customer, guest 이런 애들이 나오면 당연히 오답의 포인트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be being 피피가 나오면 오답이다. 이 be being 피피라고 한다면은 뭐뭐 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게 사람에 의해, 사람에 의해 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데 be being 피피가 들린다면은 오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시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사진에 보시면 사람이 없죠. 그러면 Some chairs are arranged around the table. 여기에서 오답되는 단어 없어요. chair 있지요. 그리고 are arranged. 지금 배열되어 있지요. Around the table. 테이블 주변에. 정답이 되는 표현을 봤다면 이번엔 오답이 되는 표현 한번 볼게요. Some food is being served. 이 음식이 서빙 되어지고 있는 중이다. 음식이 자기 혼자 막 나오지 않겠죠. 사람이 와서 사람에 의해 서빙이 되어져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 사람이 없는데 이렇게 be being 피피의 표현이 들린다면 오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어요. 사람이 나오지 않아도 정답이 될 수 있는 be being 피피도 있더라. Be being displayed, 전시되고 있다. Be being cast, 그림자 등이 드리워지고 있다. 이러한 표현은 사람이 나오지 않아도 정답이 될 수 있는 being이니 예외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요. Shadows, 그림자가 are being cast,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On a patio. 여기에 드리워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정답 나올 정답 될 수 있는 문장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없지만 being 나와서 정답이 될 수 있는 표현 두 개까지 챙겨주시고 우리는 ETS 유형 연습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방식은 사람 사진이랑 똑같아요. 사진을 보면서 내가 먼저 뽑아낼 수 있는 단어들 뽑아내야 된다. 그래서 보시면 내가 아는 애들 계속 머릿속으로 되뇌이려고 하세요. 뭐가 보이냐면요. Lamppost, 가로등이 일단 보이고요. 그리고 우리 tree, 나무, tree만 알지 마시고 bush, shrub 이런 단어들까지 알아주시고, 그리고 또 이 자동차들이 많이 보이죠. 차량의 vehicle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치나 상태에 대한 묘사도 우리가 떠올리실 수가 있겠죠. 보시면은 자동차들 parked, 주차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in a row, 일렬로 있고, 그리고 또 뭐가 보이냐면은 Casting a shadow. 아, 지금 그림자도 보이는 이런 모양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사람이 있나요? 없나요? 사람이 없죠? 그러면은 이 두 가지, 사람 명사 그리고 be being 피피 들리면은 오답이겠다. 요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two. A.
Pedestrians are crossing at an intersection.
Pedestrian이라고 한다면 얘는 보행자거든요. 사람 없다 그랬죠. 이렇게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가 들린다면은 오답이다. 사람 명사 나오면 오답 생각해 주시고 B번 들어볼게요.
B.
Trees are planted on both sides of a street.
어, tree가 planted, 심겨져 있습니다. Both side, 양쪽에 of a street, 이 길의 양쪽에 심겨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B번이 정답이 아닐까요? C번 가볼게요.
C.
People are waiting to board a bus.
People 하자마자 뒤에 거 들을 필요도 없는 거죠. 어, 사람 명사 나왔다. People 바로 지워주시고
D.
Lines are being painted on a road.
아, 이 부분 틀리셨을까요? Are being painted라고 한다면 지금 칠해져지고 있는 중이다. 사람에 의해 사람이 나오지 않았는데 be being 피피 들린다면 오답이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B번이 정답이 되겠고, 그리고 모르는 표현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정리하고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ETS 유형 연습 풀어봤습니다.